아! 저 서버 랭킹 63위 전투력 67만인데 비켜줄 수 있죠? 쿠쿠루 빙뽕. 벅! 아! 나 서버 랭킹 1위 전투력 200만. 꼬우면 너가 전투력 랭킹 1위 하시던가. 쿠쿠루 빙뽕. 허? 어떻게 서버 랭킹 1위가 되신 건가요? 정말 궁금해요. 회장 입력칸에 기호 2번을 입력하면 보조 배터리 대여 부스, 시험기간 사복 허용, 교내 자판기 설치, 문래장터 행사 운영, 교외 체험학습 확대까지 얻을 수 있다고. 하하하하. 너도 한번 해보시지.
정말 기호 2번을 뽑으면 랭킹 1위가 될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기호 2번을 믿고 뽑으신다면 보조 배터리 대여 부스, 시험기간 사복 허용, 교내 자판기 설치, 문내장터 행사 운영, 교외 체험학습 확대까지 다양한 공약들을 보상으로 드립니다. 회장 투표칸에 기호 2번을 입력하시면 이 모든 혜택을 빠르고 쉽게 누릴 수 있습니다.
비하인드 컷으로 넣어.